남편 죽이는 건 일도 아니다. 탈북 부부의 충격적인 이혼 전말. 소보미 기자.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바로 탈북민 출신의 의사 아내가 남편을 무시하면서 그를 죽이는 건 일도 아니다라며 살벌한 발언을 쏟아낸 것입니다. 이 발언에 많은 이들이 충격을 받았고 그 내막을 파헤쳐봐야 할 시점이 왔습니다. 지난 팔 일 방송된 제이티비씨의 이혼숙려 캠프에는 결혼 십오 년차 탈북 부부가 출연해 갈등을 토로했는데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부부싸움을 넘어섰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알고 있던 평범한 가정의 갈등과는 차원이 다른 깊고 복잡한 사연을 담고 있습니다. 이 탈북 부부의 아내는 이천칠 년 당시 스물여덟 살의 나이에 평양에서 정형외과 의사로 일하던 중 탈북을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지난해 한국에서 의사 국가시험에 합격하고 현재는 준종합병원의 병원장으로 재직 중인 좀 잘 나가는 의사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녀가 이혼을 결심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녀의 발언은 그저 이혼을 하고 싶다는 것 이상이었습니다. 내가 레벨이 너무 높이 올라가니까 남편과 하늘과 땅 차이라며 남편을 바보 온달과 평강공주처럼 비하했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만날 여자가 어디 있냐, 돈이 있길 하냐, 전문직이길 하냐, 잘생기길 했냐, 시댁이 잘 살기나 하냐며 끊임없이 남편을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가장 충격적인 발언은 바로 이 아내의 폭언 중 하나였습니다. 내가 북한 공군 사단 특수부대 대위 출신이다. 옷깃만 스쳐도 무릎 꿇으라고 하면 무릎 꿇는다. 그녀는 자신이 태권도 팔 단이자 사람 죽이는 것만 삼 년 연습한 사람이라며 남편에 대한 경멸을 공개적으로 드러냈습니다. 이 말에 스튜디오의 분위기는 갑자기 얼어붙었습니다. 정말 이런 발언을 듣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군대 이야기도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북한 부부장급 이상의 고위직 자녀들은 호의호식하고 있으니까 이를 문제 삼아서 최북단으로 보내 정신훈련을 시키라고 했던 지시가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급소 훈련까지 받았다는 그녀의 말은 한마디로 그녀의 강인한 내면을 증명하려는 듯 했습니다. 도대체 그녀는 어떤 삶을 살아온 걸까요? 남편의 입장은 달랐습니다. 그는 아내가 능력도 없는 남편 만나서라고 하더라며 자신이 운동선수 출신이기 때문에 아내가 자신을 무시한다고 호소했습니다. 그동안 아내가 병원의 행정원장을 맡고 있을 때 병원에서 문제가 생기면 아내는 공개적으로 행정원장 뭐 하는 거냐? 며 깎아내렸다고 합니다. 남편은 남자 환자들이 원장님은 의사 선생님이면서 남편은 의사도 아닌데 왜 능력도 없는 남편이랑 사냐? 고 얘기하더라. 마음이 안 좋다. 제가 화가 안 나겠냐고 울분을 토했습니다. 이 모든 내용은 단순히 갈등이 아니라 그들의 십오 년 결혼 생활에서 쌓인 갈등의 깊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갈등이 어떻게 해결될 수 있을까요? 아내는 진짜 그런다며 그저 뻔뻔하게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런 그녀의 반응에 서장훈은 분노를 금치 못했습니다. 방송 중 이 상황은 급격히 긴장감을 고조시키며 누구도 예상치 못한 전개로 시청자들을 몰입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갈등의 끝은 어디일까요? 그들이 어떤 선택을 내릴지, 그리고 진짜 숨겨진 비밀은 무엇일까요? 아직도 많은 의문이 남아있습니다. 방송은 이들의 갈등을 담담히 다뤘지만 그 이면에는 어떤 폭탄 같은 사건이 숨어 있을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들의 갈등이 단순한 일상의 부부싸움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것은 과거와 현재, 권력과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 인간적인 자존심이 얽힌 복잡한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남습니다. 우리가 단순히 갈등을 바라보는 것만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들의 갈등 속에는 무엇이 숨겨져 있을까요? 지금까지의 이야기는 빙산의 일각일 뿐 그 아래에는 상상도 못할 진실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부부의 끝없는 갈등은 이제 막 시작일지도 모릅니다.